이번에 새벽 예배 어땠어요?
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.
담임 목사님 말씀 기억나는 거 무엇이 있었나요?
기도란 내 생명의 호흡이다 라는 게 가장 기억에 남았어요.
오 일 동안 새벽 예배 나오면서 어땠어요?
처음에, 아, 처음으로요, 새벽 예배 드릴 때는 일어나기 좀 어려웠는데, 근데 새벽, 새벽 예배 가는 마음에 기뻤어요.
새벽 예배 나와서 힘들었던 점은 다크서클이 발바닥까지 내려와서 힘들었고, 좋았던 점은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